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거예요. 겨울에 어울리는 청초하면서도 약간은 포근한 그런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떤가요? 저는 기본적으로 청초한 이미지의 기본은 맑은 피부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예전부터 너무너무 좋아해서 영업을 여기저기 하고 다녔던 쿠션을 사용을 했어요. 바로 네이밍의 레이어드 핏 쿠션입니다. 아주 쫀쫀하게 밀착되면서 피부 본연의 내추럴한 윤기를 표현해주는 제품이라 피부 표현이 정말 예뻐요. 촉촉한 쿠션이긴 한데 막 끈적거리게 과하게 촉촉한 게 아니라 얇게 발리는데 밀착력이 또 엄청 좋아요. 그래서 묻어남도 적고 피부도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블러셔랑 립도 네이밍의 제품인데 네이밍이라는 브랜드가 본연의 내추럴함을 강조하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들도 브랜드 컨셉에 맞게 내추럴하게 누구에게나 잘 어울릴 텍스처와 다양한 컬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컬러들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제 메이크업 시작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 이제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눈에는 섀도우 없이 아이 라인만 그려놨어요. 그러면 나머지 화장도 해보겠습니다. 피부 화장은 네이밍의 레이어드 핏 쿠션 19N호로 해볼게요. 이렇게 중지 손가락 위주로 누른 다음에 여기다 덜어줍니다. 레이어드 핏 쿠션은 내 피부처럼 맑고 내추럴한 윤기 표현을 해주는 쿠션이에요. 본연의 윤기를 머금은 건강한 피부 표현을 해주는 쿠션이라 너무 과하지 않은 내추럴한 피부 표현이 돼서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이밍 쿠션은 들뜸이 없어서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수분이랑 오일 포뮬러로 만든 제품이에요. 발랐을 때 약간 광이 나는 그런 제형이고 답답하지 않고 자연스럽고 맑은 커버력이 포인트인 제품입니다. 제가 정말 다양한 쿠션들을 살면서 써봤는데 이 제품은 글로우 쿠션의 장점이랑 매트 쿠션의 장점만 뽑아서 그걸 섞어놓은 듯한 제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특히 네이밍의 이 퍼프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정말 쫀쫀해요. 에어 홀이 있거나 한 건 아니라서 제형을 머금지 않는 퍼프예요. 이렇게 찍고 한 번만 덜고 딱 바르면은 양 조절도 엄청 쉬워요. 되게 쫀쫀하고 쫀득한 그런 퍼프여서 파운데이션이 피부에 되게 촘촘하게 밀착이 돼요. 제가 써본 쿠션 중에 밀착력으로는 정말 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이 수정 화장용으로도 되게 좋거든요. 보통 수정 화장 할 때 되면은 유분이랑 피지가 섞이면서 콧볼 쪽 이런 데가 다 들뜨잖아요. 코에는 화이트헤드 막 올라와 있고. 근데 애초에 이 네이밍 쿠션은 좀 수분감이 있으면서 밀착력이 좋은 쿠션이다 보니까 수정 화장을 해도 들뜬다거나 뭉친다거나 하지 않더라고요. 데일리 쿠션으로도 수정 화장용으로도 추천입니다. 색상은 17호, 19호, 21호, 23호 이렇게 나오고 있고 17호는 13호부터 17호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 19호는 17에서 20호 뉴트럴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21Y는 라이트 베이지, 23Y는 미디엄 베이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섀도우를 안 해놓은 상태라 섀도우를 먼저 깔아볼게요. 오늘은 눈 화장도 네이밍의 블러셔들로 활용을 할 계획이에요. 이 섀도우랑 블러셔랑 립 이 색 조합을 맞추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섀도우랑 블러셔를 같은 색으로 쓴다거나 하면은 맞추기 훨씬 수월합니다. 이 제품은 라이트 피치 컬러의 배시풀이라는 컬러고요. 내추럴하게 베이스로 깔기 딱 좋은 컬러예요. 눈두덩이에 그리고 애교살 부분에 넓게 깔아줍니다. 포인트 컬러로 헤일로라는 컬러를 쓸 건데 차분한 로즈핑크빛의 컬러입니다. 이게 아까 발랐던 배시풀이고 이게 헤일로예요. 특히 애교살 부분을 핑크톤으로. 제가 요즘 이 토스트 컬러를 섀도우로도 잘 쓰고 쉐딩으로도 잘 쓰고 있거든요. 차분하고 은은한 라이트 베이지여서 연한 메이크업 할 때 여기 콧대 쪽 쉐딩으로 쓰기 좋더라고요. 토스트 컬러는 베이지 톤 메이크업 할 때 블러셔로 깔아도 엄청 예뻐요. 인간 카페라떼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좀 넓은 쉐딩 브러쉬로 블러셔 바르는 부위까지 이렇게 블렌딩 되게 좀 침투해서 들어갈게요. 한 이 정도? 이제 눈 화장은 끝났고 블러셔 해보겠습니다. 블러셔는 방금 섀도우로 활용했던 네이밍의 플러피 파우더 블러셔 사용을 해볼 거예요. 이 네이밍 블러셔들이 색깔이 정말 다 예뻐가지고 어떤 걸 바를까 고민이 되는데 섀도우 베이스로도 깔았던 배시풀을 깔아보겠습니다. 크기가 좀 작은 편이라 들고 다니기 용이해요. 이 컬러는 어떤 컬러랑도 조합이 좋아서 되게 자주 베이스로 까는 컬러예요. 저는 블러셔를 거의 항상 레이어드를 하기 때문에 제가 왜 레이어링을 하는 걸 좋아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저의 예전 블러셔 추천 영상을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이밍의 플러피 블러셔는 수채화처럼 발색되는 블러셔여서 볼을 맑게 물들여주는 듯하게 발색이 돼요. 그리고 막 발색이 엄청 진하게 올라오는 게 아니어서 블렌딩하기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근데 또 너무 연하지도 않아요. 너무 연한 건 좀 답답한데 이거는 그냥 딱 적당하게 다른 컬러랑 블렌딩해서 얹기 딱 좋은 그런 정도? 지금 이렇게 배시풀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놨고 이제 헤일로 이 컬러 사용해볼게요. 사실 지금 커들리 발라도 예쁠 것 같거든요.
이 두 개 섞어서 얹어도 예쁠 것 같은데 이거랑 이거 둘 중에 어떤 거 바를까요? 이건 좀 더 차분한 느낌일 것 같고 이 두 개를 섞으면 좀 더 약간 사랑스러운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일단 이 헤일로 로즈핑크 컬러를 발라볼게요. 블러셔 제형이 되게 에어리하게 가벼워요. 그래서 뭉침 없이 발리고 블러링 효과가 있어서 피부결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것도 예쁜데 그래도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쪽 볼에는 두 개 섞어서 발라볼게요. 제가 지금 살구빛에 좀 꽂혀있거든요. 얼마 전에 그 한소희님 경성크리처 넷플릭스 인터뷰인가? 그거 보는데 너무 예쁘신 거예요. 근데 그때 한소희님이 약간 이런 연보라색 니트에 살구빛 블러셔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예뻐 보였어가지고 지금 살짝 따라하고 있어요. 불 켜고 보면 이런 차이? 이쪽이 조금 더 오렌지빛, 살구빛이 감돌죠? 이쪽은 좀 더 핑크톤이고 그냥 이쪽에도 커들리를 섞어줄게요. 둘 다 너무 예쁘다. 단독으로도 예쁘고 섞어도 예쁘고. 원래 파우더 브러쉬가 파우더의 역할도 조금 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슬라이딩 핏 파우더라는 게 함유가 돼 있어서 그게 땀과 피지를 흡수를 한대요. 그래서 피부 요철을 강조하지 않으면서 매끈하게 밀착이 되고 지속력도 상대적으로 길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거 바르고 나가서 생활을 해보면 하루 종일 지속이 돼요. 색감이 좀 연해서 저도 금방 지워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침에 바르고 나갔는데 밤 늦게까지 그대로 있더라고요. 틴트는 이 제품 사용해볼 거예요. 네이밍의 듀이 글래스 립 틴트 이 제품을 발라보겠습니다. 제 영상을 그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립만큼은 완전 촉촉파예요. 매트한 립보다 글로우하고 촉촉한 그런 립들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도 역시나 촉촉 립입니다. 이 제품은 데어라는 컬러고요. 글로우하고 광택감이 있는 틴트입니다. 이건 쿨 톤 립인데 페르소나라는 컬러. 페르소나는 보기엔 형광핑크색인데 막상 바르면 좀 자연스러운 핑크거든요. 역시나 이 네이밍의 제품답게 틴트조차도 되게 내추럴하고 자연스럽게 발색이 됩니다. 그리고 또 제 최애색 중 하나인 컴리, 이거는 체리 레드 컬러예요. 오늘은 메이크업이 좀 웜한데 또 쿨한 느낌도 있는 메이크업이니까 데어로 입술을 먼저 깔고 이 둘 중에 하나를 올려볼게요. 먼저 데어 컬러. 글로우한 텍스처인데 끈적이거나 요플레 현상 없이 입술에 착 달라붙는 제형이에요. 보시다시피 수분감이 있어서 건조하지 않고 광택감이 있어요. 조명을 켜고 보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컴리 이 컬러 발라볼게요. 가볍고 얇은 느낌이고 써보니까 색이 크게 변하지 않고 처음 발랐던 컬러 그대로 유지가 되더라고요. 착색이 많지 않아요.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겨울 메이크업이니까 모자도 써볼까요? 그럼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서 끝이고요. 메이크업에 사용했던 네이밍의 제품들 공식 홈페이지에서 할인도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한번 둘러보셔요. 다음에 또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